자, 주어, 동사, 전치사구, 접속사절도 있으면 할 수 있으면 체크해 보세요.
체력 훈련을 하고 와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체력 운동?
체력 스쿼트.
뭐뭐 하기 위해로 해석된 뭐라고? 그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용법.
둘이
아, 이건 동사니까 이건 to부정사지.
정사 적.
feel이 동사니까. 그래, 생각을 하면서 베꼈어도 돼. 근데 무조건 베꼈으면 의미가 없지.
그러니까.
릭 앤토시라는 사람은 live 살았습니다. 어디에? 뉴욕에 살았대. 뉴욕시에. 뉴욕시에 살았대. 살고 있습니다. 이게 전치사구야. in 이런 거. 이 뒤에는 명사가 있어야 돼. 거기까지가 전치사구야. One day 어느 날 쉼표 부사로 시작하면 이렇게 쉼표 찍어줍니다. 맨날 저 똑같은 얘기 하니까. 그는 got really lucky. 아주 운이 좋았대. Get lucky. 운이 좋았습니다. 정말로 운이 좋았대. Whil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쉼표까지 무슨 절이야? While 뭐뭐하는 동안에 시간을 나타내는 무슨 절? 부사절. 쉼표까지. 그래. 이제 알잖아. 그가 먹고 있었던 동안에 be 플러스 ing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뜻이지? 그가 먹고 있었던 동안에 뭐를? Oyster는 굴이야. 굴들 어디서? At a restaurant. 어떤 레스토랑에서 전치사구지? 뭐뭐에서 명사까지. 굴들을 먹고 있었던 동안에 그는 느꼈습니다. 뭐를 느꼈어? Something, 무언가를. 근데 어떤 무언가? 딱딱한 무언가를. Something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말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 Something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 딱딱하냐 여기서는 어려운이 아니라. 딱딱한 무언가를 느꼈대. 자, 그래서 굴을 먹고 있는 동안. 어디에서? 그 입에서. 전치사구지? 몸 안에서, 입 안에서. 딱딱한 뭔가를 느꼈대. At first, 처음에 이런 뜻이야. 처음에 at first는 쉼표. 처음에 그는 생각했습니다. 뭘 생각했어? That 이하를. That은 여기서 무슨 절을 이끄니?
영.
그치. Think 뒤에 을, 를에 해당하는 절을 이끌지. 절이 뭐야? 주어 동사가 절이야, 절. 집중해서요. 주어 동사가 절이야, 절. 을, 를에 해당하는 절이야, 이게. 주어 동사 나오면 절이라 그랬지, 절. Clause. 그걸 이끌고 있잖아. 을를을 이끄는 that은 생략 가능하다 그랬잖아. 그는 생각했습니다. That 이하를. 뭐를? 그것이 그 이빨이라고 생각했대. 아, 이빨 빠졌구나 이러고.
To his surprise. 이거 전치사구입니다. 얘가 to고 surprise가 여기서 명사처럼 쓰인 거야. 그가 놀랍게도 이런 뜻이야. To one's surprise 하면 누가 놀랍게도. 그가 놀랍게도 쉼표 전치사구로 시작하니까 그것은 뭐였대? A pearl, pearl, 진주였대. A pearl, 진주는 is a white, 하얗고 lovely, 사랑스러운 jewel, 보석입니다. 근데 어떤 보석? 명사 있고 뒤에 이렇게 that 나오면 얘는 무슨 절이라고 그랬어? 꾸며주는 형용사절이라고 그랬지? 앞에 있는 명사를. 그치? That grows, 자라는 하얗고 사랑스러운 보석입니다. 자라는 하얗고 사랑스러운 보석입니다. 어디에서? 전치사구지 inside, 안에서. 어디 안에서? 껍데기 안에서. 뭐의 껍데기? 굴들의 껍데기 안에서 자라는 하얗고 사랑스러운 보석이네. 전치사구 두 개. 이런 거 볼 줄 아는 눈이 있어야지. 만약에 뭐야? 조건을 나타내는 무슨 절? 라이라?
네?
이거 무슨 절?
어,
시조 양부 부사절.
부사절.
다 있다. 머릿속에 있다니까요. 여기 쉼표까지, 그치? 만약에 모래가 get into, get into 들어간다면 이런 뜻이야. into는 뭐뭐 안으로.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에요. 만약에 모래가 get into 들어간다면, 침입한다면 어디로? 어떤 굴의 몸으로 들어간다면 그것은 hurt, 다치게 한대. 그지? 막 들어간 모래가 까끌까끌하니까 다치게 하겠지, 그치? The oyster, 그 굴은 does something, 무언가를 한대. 근데 어떤 뭔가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진다고? 뒤에서 꾸민다고. 놀라운 무언가를 한대. 자, to 부정사지. 얘는 to 플러스 동사니까 뭐뭐 하다, 느끼다. to 플러스 동사니까 to 부정사야. 자, 여기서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해석되면 무슨 용법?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 덜한 통증을 느끼기 위해, 덜 통증을 느끼기 위해 놀라운 무언가를 한대. 굴은. 알겠니? 그것은 covers, 덮습니다. 모래를 뭐로 덮어? With some shiny substances. 어떤 빛나는 물질들로 그 모래를 덮어버린대. 쉬, 덮어버린대. 굴은. 다치니까.
불쌍해요.
그것은 takes many years. 몇 년이 걸린대. 그렇게 비싸겠지. 바로 진주가 생기고 이러면은 막 그치. 굴 막 따가 거기 해가지고 거기다 막 모래 막 뿌려놓으면 되겠네. 몇 년이 걸린대. Finally, 마지막으로 이러한 물질들은 turn into는 뭐뭐로 변하다 이런 뜻이야. Into 전치사지, 그치? 뭐뭐 안으로 아름다운 진주로 변합니다.
Regan, 아까 이 사람 Regan was very fortunate. 아주 운이 좋았습니다. To 발견해서 운이 좋았습니다. 뭘 발견해? 그 진주를. 그것은 was a white, 하얗고 아름다운 진주였습니다. With 뭘 가진? 검정색 점을 가진. 다시 점입니다. It was worth, 자, be worth 어쩌고 하면 어쩌고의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이야. Be worth 어쩌고 또는 ing 하면 뭐뭐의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이야. 그것은 about이 전치사가 아니라 약이란 뜻이야. 약. 약 4,000달러의 가치가 있었습니다.